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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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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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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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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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던んでそうですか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 감사합니다. 바입니다 지금 숙소 체크아웃 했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살짝 살짝 뭐가 떨어지는데 지금. 아 지금 곡과 가기 위해서. 지 구무한모터역으로 지금 이동하겠습니다. 어이 우산을 챙겨야 되나? <laughs> 아, 이제 네, 차 들어옵니다. 지금 방금 보시면 여기 이제 A라고 써 있죠? 네. 그러니까 노면 전차 딴데는 모르겠는데 구무한모터 같은 경우는 이 노면 전차가 번호가 없어요. A, B로 나누니까 A, B 이제 확인 잘 하셔서 타시면 됩니다. 고모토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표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はい失礼します博多駅行きたいん 아, 지정석이요. はいファ네ンチ가イスはい 네, い네礼7 0 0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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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칸센입니신칸센

예, 지금 표구매했고요 어, 원래 신칸센이한 4만 얼마였나? 4만 얼마였는데, <laughs> 아신칸센이 1시간 정도 걸리더라구요. 근데 여기서 어, 일반, 신간센 말고 일반 전차로 가게 되면 한 2시간 조금 더 걸려요. 2시간 조금 더 걸리니까, 그러니까 시간으로 따지면은 뭐 1시간 조금 차이 나는데, 가격을타지만두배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 노선표는한 2만 원 정도. 시간세는한 4만 원 선. 그러니까 한 시간에 한 2만 원꼴 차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시간 좀더 타고 가고 한번 갈아타더라도 2만 원이 굳으면 2만 원이 바박깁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일반선으로 물어보고 끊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일본어를 좀잘 알면 앞에 보면은 이표 끊는 기계들이 쫙 있거든요 요 기계에서 제가 알아서 이렇게 탁탁 찾아 가지고 어, 노선 찾아 가지고 하면 되는데 제가 뭐 이게 이 정도 이 정도 능력은 안돼 가지고 차라리 그냥 직접 어, 물어보고 혹시나 이제 이해가 안 되면 번역기를 돌리더라도 직접 얘기해서 어, 표를 구매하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뭐 갈아타는 역 이라든가 이런 거 세세한 부분까지 싹다 알려 주세요 볼펜에 다 적어 주셔 가지고 잘못 할 일이 없어. 어 너무 좋아요 진짜 그 방법. 아 드디어 후쿠오카에 도착했습니다. 아참 뭐. 길지 않은 여행 기간이었지만 또 드디어 마지막 도시까지 왔네요. 일단은 시간이 지금 11시인데 어떻게 할까? 일단은 숙소를 찾아 가든가 밥을 먹든가 이제 고민 좀 하겠습니다. 아, 아아 아. 아, 엘리베이터가 있네. 아, 드디어 호스텔 도착했습니다. 아좀머네요 <laughs> 이번에는 좀싼 아, 거리보다는 좀 싼데를 위주로 찾았더니 아좀머네요아 어. 지금 숙소에서 일단 짐만 맡기고 나왔고요. 일단 이 근처 돌면서 적당한 데 있으면 밥을 좀 먼저 먹겠습니다. 제 숙소에서 좀 가까운 데가 여기가 가와바타 상점가, 가와바타 상점가라고 그러네요. 네, 제일 가까워서 일단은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상점가 좀 구경하다가 일단 밥을 먹고 캐널 어, 시티 쪽으로 한번 걸어서 이동을 해볼게요. 죄송해요, 한 분이십니까? 네. 죄송해요. 담배는 안되스요

最初私が入るとき私にタバ,コタ,バコタバコ吸いたって聞いたんです。ああ、全然聞き取れなくて。あごめんなさいあ、いやいやいやい <laughs> あ、勉強のために聞きました。ああ、タバコ吸います,吸いますかタバコ吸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laughs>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勉強になります。<laughs> 많이 듣고 많이 좀 써봐야 돼요. 그러니까 머릿속으로는 아는, 어, 말인데도, 실제적으로 지형만 좀 바뀌어서, 이, 이, 악센트가 좀 바뀌니까, 순간 아까 제가 들어왔는데, 담배 피냐고 물어봤는데, <laughs> 제가 전혀, 전혀 순간 알아듣지 못했어요. 근데 그래서 지금 확인하려고 방금 물어봤는데, 아, 제가 이제 아는 말인데, 이제 알아듣지 못한 거예요. 근데 하여간, 어느 공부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를 포함해서. 근데 여간 왕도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이 듣고 많이 이게 흉내를 내봐야 돼, 아기처럼. 그래야지 느는 것 같아요. 제가 뭐 이런 말할 주제는 아니지만 최소한 제 개인적인 느낌은 그러더라고요. 하여간 많이 듣고 틀기된 맛든 막 계속 씹으러 야 돼. 요 <laughs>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와... 음. 아, 그리고 밥은 무료로 리필이 된답니다. <laughs> 야, 여기 진짜 엄청 싼데요, 이거... 810엔? 그 아, 근데, 세금 포함 880원? 그니까, 900원, 9 0 0원이안되어있제니까 900엔. 1000엔이 안 돼요. 그 다음, 밥은 리필은 공짜가 되고. 이제 삼겹살을 구웠어요. 구웠는데 양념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아 <laughs> 만마르 예. 제가 방금 밥 먹은 데가 만마르입니다. 이 예, 여기 제 숙소 앞에 이 쇼핑가에 있는 데인데 상점가에 있는데 예. 아 예. 만마르. <laughs> 아 진짜 지금 밥 먹고 나와서 캐널시티까지 지금 걸어서 가고 있는데. 비가 오네요. 아, 씨. 아예 거리가 그냥 엄청 멀었으면은 아예 포기하고 우산을 사고 들어갈 텐데. 이게 얼추 또 걸어오다 보니까 또올추 오게 됐어요. 지금 비 맞으면서. 조금만 더 가면은 비안 맞을 것 같아. 캐널시티 어, 육교 있는 데까지 다 왔거든요. 아, 빨리 신호라. 바뀌어라. 빨리 바뀌어라. 이어가 아, 어. 뒤에 들어왔습니다. 캐널시티! <laughs> 야, 내가 또, 오랜만이네. 쇼핑몰이나, 이런데 오는 게. 아, 아 제가 사실 캐널시티 온 이유는. <laughs> 여기 앞에 보시면, 분수쇼를 한대요, 시간마다. 그래서 분수쇼 한다고 그래가지고, 분수쇼 사실 보러 왔습니다. 제가 원래 뭐 쇼핑 같은 거 좋아하지도 않고, 사실. 뭐 사실 쇼핑할 돈도 없고, 사실 그럴 돈이 있으면 여행을 하죠. 그냥 캐널 시티가 유명하다길래 분수쇼도 유명하고 그래서 겸사겸사 여기 구경이나 좀 할까 건물 구경하러 온 거예요. 안에 뭐가 있나 보다죠 <laughs> 겉이 어떻게 생겼나 구경하고 분수쇼하는 거 한번 좀 보고 가려고 잠깐 들렸습니다 캐널 시티에. 아 덥다. 여기 보이시면 앞에 이제 사람들이 쭉 이제 모이 기 시작하죠 이제 볼라고 분수쇼. <laughs> 계속 오네 <laughs> 우산은 아무래도 안살려고 했는데 우산은 살 거, 사야 될것 같은데요 야, 근데 제가 뭐몇날안 가봤지만 이런 관광지 중에서는 다낭이 1등 <laughs> 여기 후쿠오카가 2등인 것 같아요 한국 사람 만날 확률이 높은 게 <laughs> 야, 다낭도 엄청났는데 여기도 뭐 다낭만큼 한국 사람 많네요 와... 네, 지금 캐논 시티에서 나왔고요. 지금 내일 오늘 저녁부터죠. 오늘 저녁부터 이제 태풍 영향권에 완전 히 들어가서 오늘 저녁부터 내일부터 해서 계속 비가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그 모모치 해변을 가려고 했었는데 비 오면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아직까지는 지금은 비가 왔다 안 왔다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나마 비가 좀덜러때 모모체변이랑 그 옆에 붙어있는 그 후쿠오카 타워 두 군데를 같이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버스 정류장에 와있는데요. 일단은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지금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근데 비가 떨어지네. 아잇 미치겠다. 정리 보이시나요? 후쿠오카 타워? 와. 주위에 되게 높은 빌딩이 없어요. 근처에 별로 빨주막게 이거 하나 서 있네. 빨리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아, 비변 지금 많이 내리지 않으면 해변을 먼저 보고 싶거든요. 비가 많이 오게 되면 해변 가기가 더 어려우니까 일단은 빨리 가보겠습니다. 후쿠카 타워가 이 뒤에 있고요. 이 타워 쓱 지나쳐서 계속 지진해서 오면은 바로 해변 나옵니다. 모모치 뭐 해변. 일단은 제가 지금 비가 더 많이 오게 되면 해변을 좀 보기 불편할 것 같아서 일단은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니까 해변을 먼저 보고선 후쿠오타워 올라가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앞에 저 앞에 방파제서부터 여기 해변 모래 백사장게 쭉 만들어져 있잖아요 여기도 보면은 백사장이쭉 해가지고 저 앞에 방파제까지 딱 방파제서 끊고 이쪽 방파제서 끊고 이 모래 백사장이 인공으로 만든 백사장이라 니다 원래 백사장이 여기 모래가 있었던 게 아니래요. 하와이에서 공수의 모래를 여기다 다 깔아오려대요. 그래서 인공으로 백사장을 만들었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엄청 크진 않다고 얘긴 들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그렇게 큰 해변은 아니네. 근데 이 정도 만들는데 모래 깔으려고 하와이에서 가져왔으면 돈은 장난 아니었겠나우 아, 저 앞에 보이세요? 여성분 세명옷팔락거리는가 앞으로 거 가지 못해 우산 뒤집어져 가지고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와. 아. 그러비만오고해 뜨면은 어 사람 꽤 많겠는데요. 깔끔해요, 깔끔해. 그러니까 인공으로 일부러 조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해변 근처도 그러고이 해변도 그러고 여기 보시면은. 천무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어, 일반 뭐 진짜 뭐 동남아 휴양지처럼 열대 야자나무도 있네 지금 왔 야자나무들도 심어놓고 대 저거 소나무도 심어져 있고요. 짝 베싸장 어, 이 앞에까지 아참 이제 고등학생들봐 고등학생 사진 찍으러 왔나봐 와 <laughs> 사전찍으려고 여기 와 있는. 아, 죄송해요. <실례지만. 목소리> 아, 커와이이って思って 言ったの? 좀, 예, 좀 조금 조죄송 아, 아 유튜브 맞다 시로토데스けど 유튜브です. 아, 이데모 오케이. 사실 뭐 이까에 오네가시마스. 아. 와이 <목소리> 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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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소리> 아, 아사키 어머 어머 때, 아 조금 야숨 야또 또, 이때 갈야할 때, 모시 있다라, 아, 가와이 때, 이따 이따 다 One, 감사해요. 아, 고맙습니 아, 고 게요 저도 고등학교 때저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생각도 안나 이제 솔직히 그때 어떤 마음 가지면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는지 어, 하이간 아까 얘기하자 말았는데 어, 뭐야 하이간 다, 다 한국 사람이요 진짜 질만 없. 아 최근 들어 이게 여행지 가보면 중국 사람들이 제일 많았거든요 근데 오늘만큼은 한국 사람이 제일 많아요 제가 볼때는 요 앞에 사진 찍고 있는 친구들도 반은 한국사람 아닌가? 약간? 이 앞에 오는 사람도 한국사람같아요 아. 지금 아, 타에 올라가려고 들어왔습니다. 아, 잠깐만. 전망실 있고, 전망실에는, 전망실에는 화장실이 없대요. <laughs> 여기 밑에서 볼일 보고 나가야 되는데. 나 잠깐만. 들어왔는데 입장료가 있나? 얼마지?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여기? 아이, <목소리> 카드. 이 티켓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코치입니까? 네. 어, 매표소에 계신 직원분 여자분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laughs> 아, 이런 참 약간 이 약간 그렇습니다. 되게 귀엽게 생기셨어. 네, 티켓 네. 아, 죄송해요. 죄아요 부탁합니다. t o t o i l e t 아, 괜찮습니다. 아, 한번더 물어보시네요. 위에 화장실 없으니까 여기 지금 화장실 볼일 보갈 거라서 빨리 가라 식으로 얘기 <laughs> 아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올랐습니다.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지금 내렸고요. 아 어, 여기도 한국 사람 엄청 많다. 일단 여기서 한, 한 바퀴 돌아보야겠네아아 아, 아, 이쪽이 바닷가구나. 지금 전망대에서 본 으로 어, 봤을 때는 그게 높은 빌딩은 없네. 바닷가라서 그런가 봐요. 이 전망대가 제가 볼 때는 가장 높은 것 같은데 여기서. 네. 아, 여기 가 포토존인가 봐요. 포토존. 응. 아. 3,2,1 이야. 아 네. 저기 딱 보시면 저기. 저기 방파제를 딱막아놨어요또 네. 저쪽도 방파제를 딱 막어놨고, 그러니까 저 구간 구간 저 옆에도 있고, 저저 끝에도 한, 한 구간 더 있고. 최소 여기서 보니까 한세 구간은 인공으로 백사장을 만들어놨네요. 와, 이 돈을 얼마나 들었을까 하와이에서 가질 때. 참. 아니면 밑에서는 몰랐는데 위에 올라서 보니까 진짜 역시 일 번답게 진짜 오와 열이 딱 정확합니다. 딱 각이 딱 쳤어요. <laughs> 아 지금 이그 전망대 1 층에 엘리베이터 타러 내려왔는데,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전망대 3 층에서 내려치고요. 내려갈 때는 1 층에서 타야 되는데 여기 자물통이 있네, 여기도. <laughs> 참, 대박이다. 오, 야, 여기다 자물통 걸고 몇 커플이나 지금 살아남았을까? 인데요? 아, 이게. 잠을 통한 하나 천원 잠을 통한 하나 만원짜리. 만년필도 있고요. 어, 펜드? 열쇠고리 같은, 같은 거. 같다목걸이같 네, 다 아! 소 네, 다 네, 다 네, 다 네, 다이습 네, 다죄송 네, 다 네, 다 네, 이소 네, 다 네, 네, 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타워에서 나왔고요. <laughs> 야, 진짜 이 타워랑 여기 해변은 진짜 한국 사람 많습니다. 어, 제가 일본에 와서 오, 오늘 제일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아니, 일본에서 총 만났던 한국 사람 수보다 오늘 여기서 본 한국 사람이 더 많아. 아, 진짜 많아. 그근데 <laughs> 왠지 그 있잖아요, 든든한 거 있잖아요. 특별히 뭐 얘기를 하거나 아는 척은 안 했지만 왠지 한국 사람들이 내 주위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좀 든든함은 있습니다. <laughs> 네 일단은 돌아가겠습니다. 일단은 버스 정류장 가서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될지. 야 무슨 백화점 같다.